マイティアクション X! ハイパーマキシマムアップデート。
運命だね。マッチしました。結婚しようよ。
愛が命を育み、あなたの運命を変える。いざ次のレベルへ飛び立とう。出会い系恋愛ゲーム、ときめきブライダル。
お願いお願い 구독이랑 좋아요. 닝겐다세. 자, 오늘은 가면라이더 아웃사이더즈 또 신규 가샤트가 나왔습니다. 바로 토키메키 브라이덜 가샤트 and 프로토 마이티 액션 X 가샤트 느와르 해가지고, 네, 아우 이름 길다. 가면라이더 아웃사이더즈에 등장했던 신규 가샤트 2종이죠. 토키메키 브라이덜 가샤트 같은 경우는 이제 단 쿠로토가 인간으로 다시 부활해서 개발하게 된 게임이죠. 이제 연애 매칭 게임인가? 좀 사랑을 깨달아서 그런 게임을 냈어요. 그리고 이 프로토 마이티 액션, 그냥 간단하게 프로토 마이티 느와르라 할게요. 이 마이티 액션 X를 리메이크한 게임이 바로 이 느와르죠. 자, 그래서 박스 앞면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각각 다른 분위기의 단 쿠로토가 나와 있고요. 배경도 색깔이 각각 다르죠. 그리고 박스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두 개의 가샤트가 나와 있고요. 박스 윗면, 내 게임을 사랑하는 플레이어를 거절할 이유는 없다. 그리고 박스 옆면 프로토 마이티 느와르랑 토키메키 브라이덜 그 가샤트의 이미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죠. 야, 얘 가샤트는 진짜 마르질 않아. 단 쿠로토의 게임은 끝나지 않아 진짜. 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가샤트 꺼내봤는데 한번 좀 그림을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프로토 마이티 액션 X 느와르입니다. 가샤트 이미지를 보시면 마이티 액션 X는 똑같은데 이 이미지를 자세히 보시면 저는 방패를 들고 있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방패가 아니라 저 뒤에도 뭔가 있는 거 보니까 관인 것 같아요. 관. 저 마이티가 관을 열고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아무래도 단 쿠로토 하면 좀 부활이랑 연관이 있다 보니까 관뚜껑을 열고 튀어나오는 그런 모습을 표현한 것 같거든요. 자, 그 다음 토키메키 브라이덜 가샤트. 네, 이렇게 보시면 기존의 토키메키 크라이시스에서는 평범한 복장의 히로인이 있다면, 네, 여기에선 이제 웨딩드레스를 입은 그런 캐릭터의 모습이 나와 있죠. 그리고 색깔 자체도 반대되는 색깔로 나왔어요. 자, 흰색과 분홍색 부분이 바뀌었죠. 자, 그러면 가샤트 개별 사운드를 우선 각각 들어보도록 할게요. 프로토 마이티 액션 X 느와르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프로토 마이티 액션 X의 기동음이 나오죠. 기존과 전혀 다를 게 없습니다.
私の頭脳にハッキングする。その声は私に何の用だ、アーク。人工知能と一緒にするな。私は人間だ。己の存在を定義するのは形ではなく才能だからな。予測してみろ。私のゲームのエンディングを。ああ、そうだ。この世界こそ私の原点。ようこそ、プロトマイティアクション X の世界へ。マイティアクション X! ハイパーマキシマムアップデート。ゲームスタート。ついに禁断のゲームの封印を解く時が来た。見つけたんだよ。私の才能が目指す次のレベルをね。その前に果たすべきことが私にはある。これでアクセスできる。仮面ライダークロニクルへ。
그래서 이렇게 총 13가지의 사운드가 있고요. 이번엔 토키메키 브라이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ときめきブライダル。
네, 진짜 좀 웨딩 느낌이 나는, 네, 그런 BGM이 나오네요.
運命だね。マッチしました。ハッピーピポポキュンキュンだよ。ラブラブだね。結婚しようよ。好きです。ラブピース。変身。
愛が命を育み、あなたの運命を変える。いざ、次のレベルへ飛び立とう。出会い系恋愛ゲーム、ときめきブライダル。
토키메키 브라이덜을 광고하는 대사죠.
理想の相手とマッチングし、恋愛結婚を目指すゲームだ。私のゲームを愛するプレイヤーを拒む理由はない。さあ、愛の旅に出かけよう。
네, 이렇게 총 15개의 사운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프로토 마이티 느와르랑 토키메키 브라이덜 전부 다 연동을 해볼 건데, 게이머 드라이버라든가 토키메키 브라이덜 같은 경우는 뭐 버글 드라이버 츠바이에도 해보고 그런 식으로 해볼 건데, 우선은 마이티 액션 X부터 가볍게 시작하도록 하죠. 자, 그러면 프로토 마이티 액션 X 가샤트 느와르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레벨 2.
네, 이렇게 기존의 겐무 레벨2 변신음과 다를 게 없습니다. 진짜 그냥 변신음은 똑같아요. 그리고 레벨 3 슬롯에 꽂아보겠습니다. 이제 프로토 가샤트는 원래 레벨 2랑 3가 변신음이 같기 때문에 차이가 없죠. 자, 그럼 이번엔 키메와자 슬롯에 한번 연동해서 필살기 사운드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무기 연동은 가샤콘 브레이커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기존 것도 필살기 사운드가 원래 났나? 봐봐. 기존 프로토 마이티 액션 X는 필살기 사운드가 안 나요. 이게 역시 리메이크의 힘인가? 자, 그러면 가샤콘 키 슬래셔의 데인저러스 좀비랑 같이 연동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토키메키 브라이덜 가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이머 드라이버에 하도록 할게요.
ときめきブライダル。ガシャット。 Let's game, let's game, let's game, what's the name? I'm a 仮面ライダー。
네, 이거는 기존의 뽀삐 보이스의 가샤트들이랑 동일합니다. 그리고 레벨 2.
ガッチャレベルアップ。白馬の王子様。
앞부분은 느낌이 다른데 뒷부분은 토키메키 크라이시스의 레벨2 변신음을 비슷하게 했네요, 느낌을. 자, 그러면 레벨 3 슬롯에 꽂고 해보겠습니다.
ガシャッポガシャレベルアップ。赤ちゃんヒロインが愛のマッチング乙女はときめきブライダル。
오, 완전 느낌 다른데? 야씨, 좋네요 이거.
ガシャガシャ
자, 그럼 우선 도레미파비트 뽀삐 버전 가샤트랑 한번 연동을 해보겠습니다.
ときめきブライダル。ドレミファビート。ガシャッポガシャレベルアップ。白馬の王子様赤ちゃんドレミファビートオッケードレミファビート。
도레미파비트는 너무 높은 음이 나면 음질이 깨진다. 한번 반대로도 해볼까요?
ガシャガシャガシャッポガシャレベルアップ。ビートビートビートビートドレミファビート。赤ちゃんヒロインが愛のマッチング乙女はときめきブライダル。ガシャガシャ
자, 이번엔 토키메키 크라이시스랑 토키메키 브라이덜 조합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ときめきクライシス。ときめきブライダル。ガシャッポガシャレベルアップ。背の短いけどちょっぴり出るはときめきクライシス。赤ちゃんヒロインが愛のマッチング乙女はときめきブライダル。
타이밍 딱 맞는데? 역시 이 브라이덜 쪽이 나중에 나온 가샤트라 아무래도 변신음 나오는 타이밍을 요 토키메키 크라이시스 쪽에 맞춘 것 같아요. 자, 그럼 반대로도 해봅시다.
ガシャガシャガシャッポガシャレベルアップ。白馬の王子様、任しちゃって
아, 이거는 이제 크라이시스 쪽이 먼저 나온 가샤트라 변신음 타이밍은 맞지 않네요.
ガシャンガシャン
자, 그럼 이제 토키메키 브라이덜 키메와자 슬롯에 연동해보겠습니다.
ガシャッと決め技ときめきクリティカルマッチング。会心の一発。
오, 크리티컬 매칭.
決め技ときめきクリティカルよっと
뭐야 이건. <laughs> 살짝 실패한 건가? 필살기?
ガシュン
자, 그럼 이번엔 무기연동 가샤콘 브레이커에.
ガシャッと決め技ときめきクリティカルディスティニー。会心の日和。
뭐야? <laughs> 카이신노 비오리는 뭐야? 브라이덜은 진짜 얘 가샤트 괜찮은데? 전부 다 막 신규 사운드라 좋네요. 그리고 가샤콘 키 슬래셔에는 사운드 나오는 타이밍이 아마 도레미파비트랑 했을 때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ガシャッと決め技ビートブライダル。
자, 그렇다면 이 토키메키 브라이덜 가샤트는 아무래도 가면라이더 뽀삐가 버글 드라이버 츠바이로 변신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랑 또 안 해볼 순 없죠.
ときめきブライダル。
필살기 사운드는 이게 드라이버 쪽에서만 나는 거라 다를 게 없으니까 넘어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가면라이더 아웃사이더즈 토키메키 브라이덜 가샤트와 프로토 마이티 액션 X 가샤트 느와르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가샤트는 제가 워낙 또 좋아하는 그 아이템이다 보니까 계속 나와주는 게 사실 제 입장에선 좋긴 해요. 진짜 이번에도 마음에 드네요. 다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Let's game!